이십오 년 여름 향수 결산입니다. 올 여름에는 새로운 여름 향수들을 구매해서 작년과는 다른 향수들로 더위를 이겨냈는데요. 제가 올 여름 가장 잘 뿌렸던 향수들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아프난의 투라시 블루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타이가 클론이라 해서 호기심에 구매를 했다가 기대했던 것보다 마음에 들어서 정말 잘 뿌리고 있는 향수입니다. 타이가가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 싼 맛에 손이 자주 갔네요. 두 번째는 로자 퍼퓸의 어 미드섬머 드림입니다. 로자가 왜 럭셔리 niche 향수의 대명사인가를 알 수 있었던 작품으로 클래식함과 모던함이 공존하는 로자 특유의 고급감이 일품입니다. 늦봄부터 초여름까지 정말 잘 뿌렸는데 요즘 날씨도 이 향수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. 세 번째는 겐조 옴므 마린입니다. 국내에선 인기가 없었는지 온라인에서 정말 싸게 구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거 정말 좋았습니다. 마린 노트와 일랑일랑이라는 독특한 조합에 엄청난 성능이 특징이에요. 특히 뜨거운 여름 해변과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. 네 번째는 이세이 미야케 로디세이 오드 투알렛입니다. 옛 향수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. 시대를 타지 않는 향으로 비누 같은 마무리가 너무 좋았습니다. 제가 리뷰했던 영상을 보고 구매를 했는데 아주 만족했다는 분들이 많은 향수 중 하나예요. 정말 잘 만든 향수입니다. 다섯 번째는 불가리 맨 레인 에센스입니다. 남성적인 차 향수를 찾다가 발견한 작품이에요. 불가리가 차를 소재로 향을 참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비를 소재로 해서 그런지 맑은 물의 느낌과 연꽃, 차, 그리고 인센스 향을 그려냈습니다. 마지막은 디올 옴므 코롱입니다. 이 향수를 정말 자주 뿌렸어요. 아주 리얼한 자몽향에 부담없이 살결에 남는 머스크, 암브록산 향이 정말 좋았습니다. 여러분들은 지난 여름 어떤 향수를 뿌리셨나요?